김창섭 출랑! 김창섭 내 이놈! 메이플월드를 멸망시키러 왔구나. 변해가는 메이플 이대로 괜찮을까요? 이번 영상은 메이플의 방향성을 짚고 넘어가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비판적인 시각에서 바라보지만 그만큼 메이플에 대한 애정이 깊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화를 허락해주신 엘리시움 서버 이랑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환산 인증입니다. 첫 번째는 사냥의 벽입니다. 하이퍼 버닝을 통해 260레벨을 달성, 드디어 그란디스 대륙 첫 번째 지역인 세르니움에 입성. 그리고 마주치게 되는 몬스터, 괴물 갈매기. 체력 약 37억 4천만. 체력은 리맨 지역의 약 3배, 하지만 어센틱 포뻥은 최대 1.25배, 아케인 포스 지역에 한참 못 미칩니다. 멋진 6차 전직 이펙트. 리맨 지역에서 사냥해서 어렵사리 6차 전직을 완료한다 한들 적어도 사냥에 한해 달라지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정작 6차 전직을 해도 사냥에 도움되는 스킬이 거의 없고 그나마 도움이 되는 4차 강화 코어조차 뉴비들 입장에서 강화하기 힘듭니다. 이유는 악명 높은 요 두 녀석 덕입니다. 결국 기껏 고생해서 6차 전직을 해도 유니온, 링크, 농장, 포스 등 내실이 다져지지 않으면 메이플의 근간인 사냥조차 힘들어집니다. 뉴비들이 최소한 폐사는 하지 않도록 6차 전직을 통해 지속적으로 사냥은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했지 않나 싶습니다. 보스를 위한 스펙업도 중요하지만 사냥이 가능해야 레벨업도 하고 사냥을 통한 재화 수급으로 스펙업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어도 다음 6차 코어는 하이퍼 버닝 유입들이 사냥을 통해 단계적 성장을 꾀할 수 있도록 사냥 성능을 위한 스킬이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컨텐츠 유기입니다. 여기 제가 즐겨하던 두 컨텐츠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젠 없습니다. 고인물 분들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꽤나 열심히 했었습니다. 이 컨텐츠들은 진입장벽도 있고 불편한 점이 많았지만 여태 즐겨주시는 분들이 저 외에도 상당수 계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유저들이 시간을 투자해 즐겼던 컨텐츠들이기에 진입장벽을 낮추고 보상을 보강했다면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컨텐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끝끝내 운영진의 결정은 더 시드 반지상자 삭제, 몬스터 라이프 컨텐츠 삭제, 유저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일방적인 통보였습니다.
몬스터 라이프 이후 소위 마약 버프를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 추가를 예고했지만 시드 반지 상자의 보스 드랍화 패치를 고려했을 때 과연 괜찮은 컨텐츠가 추가될 수 있을까요? 이 사진은 GMS의 마약 버프를 제공하는 familiar 시스템입니다. 세 번째는 운영진의 소통입니다. 불과 열흘 전 비전 토크를 통해 신임 김창섭 디렉터가 앞으로 메이플스토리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타 게임과 비교되게 라이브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운영진이 하고 싶은 말만 늘어놓고 방송을 종료하였습니다. 아무런 시각 자료도 제공하지 않고 유저들과 소통하지도 않으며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통보할 거면 왜 라이브 방송을 한 걸까요? 통계, 수치 자료를 이용해 패치 방향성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신규 컨텐츠를 도입할 거면 어떤 컨텐츠인지 대략적으로 보여주고 피드백 받는 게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뿐만 아니라 신규 BM이나 상위 시드링 출시, new name 옥션과 같은 패치는 수시로 진행하면서 결국 한 직업 리마스터, 사냥 평준화, 농장 대체 신규 컨텐츠, 6차 스킬 추가 등을 미공개로 겨울까지 미루는 현 상황은 우리가 빠르게 업데이트 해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결정한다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네 번째는 최상위 컨텐츠 그리고 보스 리워드입니다. 최상위 컨텐츠로 출시된 익스트림 보스들. 신규 컨텐츠라고 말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피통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날먹 컨텐츠입니다. 익스트림 카링은 추정 체력 약 8경 4천조로 하드 검은 마법사의 약 176배에 달합니다. 현실적으로 익스트림 검마, 세렌만 하더라도 못해도 수천만원의 현질이 기본이며 익스트림 칼로스, 카링은 현재로선 최초 격파가 언제쯤 가능할지도 미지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기부여가 전혀 안 될 정도로 보상은 형편없고 세계관 스토리와 전혀 맞지 않는 아이템을 드롭합니다. 그란디스 지역 보스 몬스터와 검은 마법사가 도대체 왜 칠흑 강화 재료를 드롭하는 걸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급조해서 끼워 넣은 날먹 컨텐츠로 보입니다. 제 주변에도 고스펙 지인분들이 메이플의 VIP 고객 대우에 환멸을 느끼고 스펙 다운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위 보스를 수없이 잡는다고 해서 상위 보스에 도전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결정석 외에는 거의 보상이 전무하다시피 한 하위 보스들은 백날 잡아봐야 티끌 모아 티끌입니다. 상위 보스들은 그나마 칠흑, 여명, 매지컬, 프악, 프펫, 반지상자, 놀궁혼, 환불 등 보상이 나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칠흑에 많이 치우쳐 있기는 하지만요. 하위 보스에 상위 보스에 준하는 보상을 추가할 순 없지만 기존 장비 성장 재료라거나 도미, 파풀마 같은 보상의 추가를 통해 성장 구간 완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메이플식 콜라보입니다. 메이플은 다양한 콜라보 이벤트를 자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만 해도 GS25, 이삭토스트, BTS, 블랙핑크, 그리고 지금의 DJ맥스 콜라보까지 분야를 막론하고 매년 콜라보 이벤트를 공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저 끼워 팔기입니다. 희귀 코디 아이템, 마약 칭호를 이용해 나머지 아이템을 끼워 팔아 저도 이벤트 때마다 구매했던 패키지에서 수요가 많은 코디, 칭호를 제외하고 남은 수많은 잡템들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콜라보가 캐시템 팔이를 위한 수단이라고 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캐시팔이 외에 아무것도 없다는 점입니다. BTS 블랙핑크와 콜라보를 했는데 노래 한 곡 이벤트 맵도 없고 제대로 된 퀘스트조차 없습니다. 그 옛날 코카콜라 콜라보 이벤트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왜 아직도 많을까요? 결국 DJ맥스와의 콜라보도 전용 브금의자가 있긴 하지만 관심도 없고 홍보도 제대로 되지 않았으며 오직 마약 칭호만이 그 목적이 된 상황입니다. 정말 제대로 된 콜라보 하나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요약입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 열심히 제작하였습니다. 요약을 하면 시청자분들께 내용과 의견을 분명하게 전달드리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정말 죄송하지만 이번 영상의 요약은 생략하겠습니다. 영상의 처음부터 시청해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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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원시원한 카데나 펀치킹 극딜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덜 시원하시더라도 한 번만 즐겁게 감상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사운드가 다 날아가서 직접 녹음을 해보았습니다. 준비됐나? 시작해볼까? 하하! 박살내버려! 가라! 간다! 체인의 파도! 날려버려! 찢어버려! 조용히 해! 멈추지 않아! 받아라! 까불지마! 받아봐! 준비됐어? 프로가 뭔지 보여주지. 가만있어.
묶어주마. 막아서지 않는 게 좋을걸? 몰아쳐라. 어이, 휩쓸리지 말라고. 내 앞을 막지 마. 모조리 날려버려. 모조리 쓸어버려. 폭발 따위에 절대 뒤돌아보지 않지. 여긴 내 영역이야. 어떠셨나요? 이 불쌍한 아이를 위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앞으로도 항상 행매하세요.